子がいるのですよ。
친언니를 만나서 데이트를 할 거여가지고 수원의 행궁동을 갈 거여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입술은 아직 안 발랐어요. 귀칼 가장 최근 거 있잖아요. 그거를 보면서 해줄게요. 인사할래? 짜잔! 안녕하세요, 제로들. 저는 세로예요. 네, 세로 누나들 안녕! 언니구나. 언니들 안녕! 세로 여기 봐봐. 오늘 무슨 머리를 할까 하다가 물결을 넣어보려고 해요. 이렇게 꺾어주고 안으로 다시 쏙 넣어주고 이렇게 다시 뜸 좀 들였다가 바깥쪽으로 빼주고 다시 뜸 좀 들였다가 안 보여. 밑에 거랑 한 번 더 연결을 시켜줄게요. 물결 같은 거는 이 물결 주는 그 선이 있잖아요. 좀 많이 나누면서 해요, 저는. 광대 쪽을까지 이렇게 다 하면은 광대가 더 넓어 보이기 때문에 광대 밑에서부터 다시 웨이브를 넣어줄게요. 광대를 딱 지나가고 나서 여기서부터. 그래서 이렇게 됐고 귀칼을 볼 거여서 안녕.
おう。たら稽古にさ、勝てば参加し。
ガチもね。
こいつにもう一枚だ。俺は打ち止めだ。お前は俺、それで俺がば納得する。
뭘 입어야 할까? 화이트로 가고 싶은데 이거를 말까?
근데 화이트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치? 화이트 당첨! 컬이 잘 보여가지고 이뻐요. 부시시한 것도 좀 차분해지고 그래서 이렇게 어떤가요? 가방을 챙겨줄게요. 일단 쿠션, 뷰러, 애교살 밝혀줄 펜슬, 아이라이너, 마스카라, 오늘 발라준 립 넣어주고 건조해줄 수 있으니까 약간 이런 plumper 같은 끝! 향수를 뿌려줄 건데 향수는 제가 요즘 잘 쓰는 이게 포맨트 시그니처 퍼퓸 코튼 366 손목에 이렇게 뿌려주고 목까지. 진한 냄새를 너무 싫어해가지고 잘 안 뿌리는데 이건 약간 머스크향, 코튼향, 약간 자연스럽게 잔향 위주의 향이어가지고 제가 요즘 제일 잘 쓰고 있어요. 이거를 뿌리면 약간 핀터레스트 감성처럼 뿌옇고 그런 느낌 뭔지 아시죠? 여러 번 뿌려도 그렇게 인위적인 향? 그런 냄새가 안 나서 너무 좋아요. 자연스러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제일 추천드립니다. 이게 포맨트 제품인데 저도 몰랐는데 약간 연예인분들이 내돈내산으로 많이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올리브영, 무신사 1위면 솔직히 말 다한 거 아닌가. 향수를 좋아하지 않는 저도 요즘 잘 쓰고 있어요. 케이스도 이렇게 보라색의 그라데이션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실버. 미니 버전이 있거든요, 요만한 거. 그래서 그것까지 같이 챙겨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약간 메이크업이랑 이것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파우치를 챙겨주고 에어팟, 아까 소개시켜드린 미니 버전 챙겨줄게요. 이 헤어롤, 렌즈통, 그러면은 지갑! 지갑을 챙겨주겠습니다. 버스에서 먹을 젤리! 제가 요즘 진짜 잘 먹고 있는 젤리인데 하나는 제가 먹고 하나는 언니 주려고 챙겨줍니다. 짜란. 약간 오늘 청순가라 아닌가요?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나가보려고 합니다. 뭐해? 제로도 안녕. 제로, 빨리 제로들한테 인사해. 안녕. 안녕.
연계 버스 연계 빼는 게 없잖아.
이번 정류소는 승객 여러분, 차내의 교통약자석은 장애인, 고령자, 임산부, 영유아 동반자 등을 위해.
Hi.
하트 뭐야?
불 켜지나? 어. 됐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략. <laughs>
웃청하시고요. 조금.
아, 웃긴데 어떡해요.
다시.
든다?
응.
오, 예쁘다.
생축. 네, 그치. 생일자는 아니지만 제가 언박싱 할게요. <laughs> 언박싱. 우와.
아이고.
오, 핑크야?
어, 핑크야.
오, 오. 오, Y2K.
오.
어머, 카메라 다 나온다.
근데 이거 이렇게 돌아가. 어, 맞아.
오, 뭐야? 이게 뭐지? 다꾸도 아니다. 카꾸?
카꾸.
카꾸. 어, 괜찮네. 어, 가려버려. 그치.
너무 예쁜데? 미쳤다. 잠깐만. 여기? 여기?
아니, 언니 여기다 이름 밑에?
이 밑에다 붙일까?
아, 아예 여기 있다가.
어, 여기, 여기.
어, 이거 괜찮다.
<laughs>
짜잔. 카꾸.
그 저희 키링도 달아주실래요?
짜잔.
왜 케이크 왜 이렇게 맛있냐?
<laughs> 테라스 자리에 왔습니다. 예뻐가지고 사진 찍으려고 왔어요.
혹시 다영님 아니세요?
정답입니다. <laughs>
귀를 넘기는 게 나아.
넘겨. 사진 찍어주세요.
껐어요. 건티가 그래도 부산에 갔다 와본 게 뭐야 그거?
향수.
무슨 향인데?
코튼?
난 맡아볼래.
쓸래?
어? 오! 좋다.
좋지.
응, 이거 어디 거야?
포맨트.
어, 진짜?
알아?
응, 병도 예쁘다.
짱 좋음.
응, 향 좋은 것 같아.
수정 화장 다음.
응.
저희는 일단 소품샵을 돌아다니다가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이 원래 막 이런 거 하지 않아?
보실까요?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럼.
보실까요? 아, 너무 부셔. 날씨 최고.
개구미?
<laughs> 짱 커.
이거 뭐야, 개구미야?
눈알 짱 커. 헉, 어머, 세로다. 세로다. 세로인데?
예쁘다.
<laughs> 이런 거 귀엽다. 너무 귀엽지 않아?
어.
이런 거 귀여운데? 6,000원? 6,000원이면
네.
검정색이 worst 컬러.
아, 그래요?
핑크랑 실버 커플 할래, 언니?
어, 그럴까?
가방에 난 얘도 좀 귀여운데?
귀여워. 귀여워.
더 이상 보면 더 살 것 같으니까.
계산하는 여자 멋지신데요?
네. 저희 키링 샀어요.
뭘 찍겠다고?
저기 담벼락 저기 장미 있는 쪽이잖아.
<laughs>
어때?
예뻐요.
머리 괜찮아?
응.
여기는 어디였지?
행궁동.
행궁동.
겁나 예뻐. 미친 미모인데? 아.
1분 캐리어처. 도토리 캐리어처.
그러면 14,000원이고요.
다소곳하게.
자, 다섯.
다소곳, 다소곳. <laughs>
한 분은 엄마 닮고 한 분은 아빠 닮았나요?
오, 맞아요.
맞아요. 저는 완전 아빠고 완전 언니 엄마여가지고 그쵸.
이제 뭐라 하는 건가요, 혹시? 싶은 점 있으신가요?
아, 언니 코.
어.
예.
네. 어.
엄마 아빠가 이렇게 두 자매가 너무 이쁘게 저렇게 다니고
아빠 보고 계신가요? <laughs> 아빠 보고 계신가요?
좀 뒤로 가봐.
진짜 제발 발라달라고 줄 것 같아. 스킨 로션이라 써. 하나, 둘, 셋, 짠!
우와!
오!
완전 완전 예뻐.
우와, 너무 예쁜데.
야.
감사합니다. 다음번에 행궁동 오시는 분들 추천, 추천. Good, good. 세로 닮은, 세로 두 명. <laughs> 여기 지금 현업티 여기서 촬영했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진짜 많네요.
사람들 진짜 많다.
아, 여기다.
아.
여기 그렇대요. 짜잔. 가자.
자. 본인 등판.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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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이거 봐. 내가 최근에 무슨 화병 같은 거 샀는데 건드려서 몇 번 자빠졌거든. 저희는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식을 먹으려고 했는데 여기 꼬막 비빔밥이랑 전복 들기름 막국수래. <gasps> 먹어야 돼. 언박싱. <laughs> 언니랑 커플로 샀습니다. 언니가 또 핑크를 좋아해가지고 저는 회색입니다. 짠! 커플.
짜요.
아. 저 막걸리 잘 안 먹어서 잘 몰라요.
소리 안 나네요.
아, 소리 안 나네.
네. 예. 사이다를 섞어 먹으면 아주 맛있습니다.
사이다. 아이스 맛있어요?
짠.
예. 손에 튀었어요.
예. <laughs> 죄송해요.
<laughs> 실패.
실패. 전복 들기름 막국수.
들기름 막국수 꼬막 비빔밥.
맞아. 네.
이타다키마스. 비빔밥. 너무 맛있다. 짠. 짠. 어머.
아.
배불러. 맞죠? 완료. 화성인구입니다. 짠.
땅. 저기 와인 파는 데인데 맛있고 괜찮아.
언니 팔이 되게 아파 보이네.
시박이 시박.
시발.
시박? 시박?
견. 저기가 진짜 유명하다는데 지금 둘 다 너무 배불러서 먹지를 못해.
근데 예쁘다, 가게.
저 대신 나중에 제로들이 먹어주세요. 지금 시간은 7시 반. 오늘 뭘 많이 했어. 그치?
오늘 근데 일단 예쁜 영상을 많이 건졌다.
인정. 너무 좋아. <laughs> 집사의 마음.
한가득.
한가득. 이런 거는 사료에 같이 넣어주는 건가요?
간식으로 주죠. 네.
간식으로.
아니면 사료 위에 이게 손으로도 쉽게 부서지거든요.
집사들의 마음. <laughs> 저는 또 이제 서울까지 1시간 반 걸려서 가야 합니다. 예! 손이 한가득이에요, 가보. 가자마자 버스에서 바로 기절쇼 할 듯. 빈 차 있다고 갑자기 나 버리고 가면 좀 솔직히 좀 그렇긴 해. 저는 버스를 타고 갑니다. <laughs> 슉 해줘. 하나, 둘, 셋. 안녕. 슉.
앞으로 쭉 가봐, 쭉.
안녕.